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팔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이며 제목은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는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홍콩의 재벌 이가성 회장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 운전기사가 삼십 년간 그의 차를 몰다가 마침내 은퇴를 해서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회장은 운전기사의 노년을 편하게, 편하게, 편히 보내기 위해서 이백만 위안, 약 삼억 육천만 원의 수표를 건넸습니다. 그랬더니 그 기사가 필요 없다고 사양하면서 저는 이천만 위엔, 약 삼십육억 원을 모아놓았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 회장이 이상하게 여기면서 아니, 월급이 얼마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거액의 돈을 저축했는가? 운전사는 제가 차를 몰 때 회장님 뒷자리에서 전화하는 것을 듣고 땅을 사실 때마다 저도 조금씩 샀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또 주식을 살 때도 조금씩 샀지요. 그래서 지금 재산이 삼십육억 원이 된다는 거예요. 인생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좌우됩니다. 파리의 뒤를 쫓으면은 화장실 주위만 돌아다닙니다. 파리 좀 볼까요? 꿀벌의 뒤를 쫓으면은 꽃밭을 거닐게 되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다니면은 바로 축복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아모스는 베들레헴 근처 드고아에 살면서, 드고아에 살면서 남의 집 양을 길러주는 목자로 생활을 했습니다. 수입이 적어서 생계가 어려워서 그래서 뽕나무를 길러서 잎을 따서 양장업자에게 팔기도 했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다섯 가지 환상을 보았는데 황충, 불, 다림줄 환상에 이어서 아모스 팔 장에서는 네 번째 여름실과 한광주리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여름실과 한광주리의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끝이 이르렀다라고 말씀하셔요. 여름과실을 보면은 여름실과 히브리어 단어는 게이츠로서 끝이라는 히브리어 단어 케츠하고 비슷합니다. 의미.
여름 실과는 일 년 중 가장 마지막으로 추수하는 것인데 이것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은 더 이상 용서하지 않고 이제는 심판의 끝이 왔으니 이제 형을 집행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오늘 이 세대 역시 이와 같은 심판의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성도들은 깨어 근신해서 그래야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말씀의 기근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십일 절을 읽어볼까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 듣지 못한 기갈이라. 성경의 기근은 자연재해를 말합니다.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께서는 각종 재해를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아모스 시대의 자연재해는 물질적이 아닌 영적 기근을 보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은 곧 먹을 양식이 없어 주리는 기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어떤 기갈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세우시고 보내신 제사장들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 듣는 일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종들을 세우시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 백성인데도 말씀을 들을 수 없게 된다는 것은 아주 불행한 일입니다. 대한민국은 참 행복하지요. 성경을 얼마든지 들을 수 있고 기독교 방송도 많고 또 기독서적도 많잖아요. 세계에서 성경 말씀을 들을 수 없는 불교권 나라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뭐 스리랑카 무슨 뭐 보면은 이렇죠. 전부 다. 또 교회를 찾아볼 수 없는, 눈 씻고 그 봐도 찾을 수 없는 것이 이슬람 국가예요. 이슬람 국가 보세요. 일이 엄청나요. 그러므로 자유롭게 하나님 말씀 듣고 읽을 수 있는 것이 곧 하나님의 큰 축복인 줄 알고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유롭고 풍요로운 축복 속에서도 말씀의 기근을 겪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두 가지가 나와요. 뭐냐면은 첫째는 자유주의 신학에서 기근이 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위험한 거죠. 자유주의 신학이. 볼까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을 때가 기근을 겪게 되는데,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그들을 따르는 자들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모세오경은 사람이 지어낸 신화다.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어리석은 교인들은 아마 그럴 겁니다. 아, 신화적인 책은 무겁게 들고 다닐 필요가 있는가? 뜯어냅니다. 예언서들은 이상한 꿈을 꾸어 적은 것들이라고 말하자 교인들은 어쩐지 복잡하더라 하면서 또 잘라냅니다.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과거 생활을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종교를 만들어 보려는 과대망상으로 구전되어, 구전되어 오던 것을 편집한 것이라고 말하면서 교인들은 그 사복음서도 특별히 기사와 이적 이런 거 다 잘라냅니다. 신약의 서신서들은 사도 바울이 교회를 일으켜라고 보낸 개인적인 서한들이며, 요한계시록은 밧모섬에서 유배 중이던 사도 요한이 정신적인 혼돈을 일으켜서 망상을 본 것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것도 잘라내야 된다. 이게 자유주의 신학이에요. 자유주의 신학을 추종하는 자들은 하나님 말씀 대신 해방신학, 그래서 그걸 퍼뜨려가지고 공산주의 사회를 만들어냅니다. 무서운 일이에요. 그들은 진화론도 믿고 또 종교다원주의도 맞는다면서 이교도들에게도 구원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무서운 얘기죠. 성경에 대한 신뢰성을 공격하는 배후에는 사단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뱀이 하나님 말씀 왜곡해서 하와를 유혹할 때도 그 배후에 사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미혹된 유럽의 교회들이 참 무너지고 있잖아요. 미국과 한국 교회도 점차 그런 방식으로 갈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유주의 신학을 거부하고 성경 육십육 권 모두 성령으로 감동된 말씀으로 일 점 일획이라도 버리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영혼과 육체를 구원하시기 위한 생명의 양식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경 말씀을 천국까지 믿고 따라가야 하는 길잡이, 길잡이요 안내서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습니까? 의식주의 세상에 이끌리면은 기근이 옵니다. 의식주의. 의식주의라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데 향을 피우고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물을 뿌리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염주를 돌리거나 마리아 성상 숭배는 우상 숭배와 똑같습니다. 이것은 구약시대에서 신약시대로 넘어가면서 대제사장들이 행하던 의식이 에이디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밀라노 침략을 통해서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종교로 공인하면서 이방 종교 의식들이 그리스도교로 대거 몰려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의식주의나 미신이 들어와서 자리 잡으면 자동적으로 하나님 말씀 변두리로 밀려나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 한창 말씀이 풍성했던 곳은 소아시아, 북아프리카 지역 아닙니까? 소아시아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 등이 있던 곳입니다. 그리고 북아프리카의 칼타고나 터투리안이나 키, 그 키프라인과 같은 위대한 교부들을 낳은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 자리에 가보면은 돌무더기만 남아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님 말씀이 떠나버렸기 때문입니다. 워싱턴 성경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 지하에 단 한 권의 성경을 위한 특별 전시장이 있습니다. 고대 양피지 성경부터 전 세계의 진귀한 성경이 전시되어 있는 곳에서 이 성경 특별 취급을 받습니다. 이 성경은 천팔백팔 년, 천팔백팔 년 런던에서 간행된 것으로 그리 오래되지도 않았습니다. 겉보기에는 일반 성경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창세기를 마친 뒤 바로 출애굽기 십구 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일 장, 출애굽기 일 장도 십팔 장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넘어가요. 출애굽기 일 장 십팔 장은 모세가 유대인들이 끌고 압제를 피해서 이집트로 탈출하는 극적인 장면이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고센 땅에서 노예 해방이 된 그 부분이거든요. 이 책은 노예 성경이라고 부르는데 흑인 노예들이 자유를 탈출할까봐 그걸 기록한 거예요. 그걸 빼놓고 이걸. 그러니까 출애굽기 일 장 십팔 장을 일부러 빼먹고 만든 거예요. 노예 성경이 바로 이겁니다. 이거 노예 성경을 볼까요? 이게 노예 성경. 창, 아니 어떻게 십팔 장부터 나와요. 그거 쏙 빼버리고요. 그래서 노예들을 이제 부려먹기 위해서 백인 지배층은 성경을 통해서 사랑이 아닌 굴종을 가르치려 했던 것입니다. 노예 성경엔 구약의 팔십, 구십 퍼센트, 신약의 오십 퍼센트가 삭제되거나 편집되었다고 합니다. 성경이 아무리 사람을 사랑을 가르친다 해도 세상의 권력자가 수정하면은 순식간에 압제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이 성경은 박물관 이 층 아메리카 성경 코너에 전시되어서 이 마지막 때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가감, 더하거나 빼서는 결코 되지 않습니다. 큰일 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구하려 비틀거려도 얻지 못합니다. 십이 절을 가볼까요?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말씀의 기근이 오지 오자 말씀을 찾아 헤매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이제 비유하고 있습니다. 간절함이 어느 정도인지 잘 설명해 주고 있죠. 아무리 간절하게 찾아 헤매도 얻지 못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도 찾을 수 없게 되는 상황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역시 두 가지 비틀거림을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세상 것에 취해서 비틀거리는 거예요. 요즘 낮인데도 불구하고 거리에 비틀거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낮부터 술에 취한 겁니다. 대낮부터. 노인이 그렇다면 이해가 되겠지만은 젊은이들이 취해서 비틀거립니다. 요즘 세상은 젊은 여인들과 주부까지도 술에 취해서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그림을 좀 볼까요? 저렇게 그냥. 왜 비틀거리는 겁니까? 빛이 없기 때문이에요. 빛이 없는 어둠 속에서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깜깜절벽이니 방향과 목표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틀릴 수밖에 없어요. 현대인들은 일과 사업에 공부에 취해 있습니다. 이런 것에 취해 있는 것은 그래도 괜찮아요. 무슨 뭐 공부에 취해 있고 무슨 뭐 사업에, 그건 괜찮아요. 그건. 어떤 사람은 권력의 깊은 수렁에 빠져서 불이 비틀거리고 있어요. 마약에 뭐 불의의 권력에. 그림 좀 보죠. 보세요. 이건 음, 참 다 이렇게 있잖아요. 세 명의 아주 그 저, 저 독재자들이죠, 다. 이 아래 김정은은 말할 것도 없고, 터키, 소련, 러시아, 그 다음에 시진핑. 이 불의에 빠져 있어요, 전부 다. 권력에. 만약 하나님 믿는 성도가 세상 사람 같은 모양으로 비틀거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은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붑니다. 바람이 세차면은 나무가 흔들거리고 더 세차면은 나무는 부러지게 마련입니다. 오늘 한국적 상황은 정치, 경제, 사회, 군사, 문화 할 것 없이 모두 비틀거리고 있어요. 권력에 취해서 비틀거리고 있죠. 소설가 강호연 씨의 거울이라는 단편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림을 좀 보고요. 무슨 내용이 나오냐 하면은 밤중에 몰래 집을 털려는 그 잠입한 도둑이 있었는데 조심스럽게 방 안에 들어가 귀중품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순간 옆에 누군가 있는 것을 느껴서 화들짝 놀라서 칼을 꺼내 들었는데 상대방도 칼을 꺼내, 꺼낸 상태로 자신을 노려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속으로 이 집에 뭐 이런 흉악한 주인이 있는가 한데 왠지, 왠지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는 눈앞에 놓여 있었던 것은 커다란 전신 거울이었고 자신을 놀라게 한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는 겁니다. 자기 눈앞에 비친 흉악범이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도둑은 아무 말 없이 집 밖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아무 꺼리낌 없이 죄를 짓던 도둑이 거울을 보고 흉측하게 변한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고 깨달은 겁니다. 인간은 가르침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춰볼 때 내가 죄인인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먹지 못해 병들어서 비틀거리지요. 옛날에는 먹을 것이 없었지만 지금은 먹을 것이 지천에 널려 있어요. 그런데 육신의 양식은 아무리 많이 먹고 마셔도 영의 양식이 되지 못하므로 갈증이 해결하지 못합니다. 갈증을. 세상은 이 갈증을 해결할 길은 없습니다. 지식을 얻어도 교훈을 받아도 학식을 쌓아도 해결되질 않아요. 세상에는 양식이 많으나 양분이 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수님 수가성, 수가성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냐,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명수요, 생명 양식이 됩니다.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병들면은 전 가족이 비틀거립니다. 육체만 병든 것이 아닙니다. 정신 상태도 깊은 병이 듭니다. 영혼도 병들었고 신앙도 병들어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시죠. 말라기 사 장 이 절 잘 아시는 말씀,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여기서 광선은 하나님 말씀으로 부르짖는 자에게 주시는 치료의 권세와 능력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비틀거리는 사람을 바로 세웁니다. 수술로 해결되지 않은 것들을 말끔히 치료하십니다. 엑스광선은 천팔백구십오 년 독일의 물리학자 렌트겐이 발견한 방사선이죠. 이 방사선은 몸 근육에 비춰놓으면은 그 안에 감춰진 내용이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엑스광선은 많은 방면에 실용적으로 쓰여지지만 특히 의학계에서 큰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에게서 병의 근원을 탐색할 수 있게 하는데 신앙계에서 엑스광선은 바로 성령의 조명이 되는 겁니다.
한 집사님이 교회에서 상처를 받아서 오 년간이나 교회를 떠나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는데 건너편에서 점을 치던 점쟁이가 이렇게 소리치는 거예요. 여기 예수 믿는 사람 있습니까? 제발 나가주세요. 점괘가 안 나옴, 안 나옵니다. 사람들이 웃으면서 말하는 거예요. 아니, 술집에 무슨 예수가 있겠느냐? 근데 점쟁이가 계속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에게 있는 영이 나를 괴롭히고 있, 괴롭히고 있으니 어서 나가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점쟁이 이렇게 말하면서 그 집사님 뚫어지게 바라보는 거예요. 당신의 영 때문에 내가 제재를 받는다는 거예요. 집사님이 너무나 민망한 나머지 서둘러서 술집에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리고 큰 나무를 붙들고 울면서, 주님, 제가 주님을 떠난 지 오 년이나 되었는데도 아직도 제게서 성령을 거둬가지 않으셨군요 하면서 펑펑 운 거예요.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 시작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술집에서 점쟁이 앞에서 확신할 필요는 없지만은 내 인생은 하나님께서 아들의 피로 값을 주고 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인간의 아름다운 조건과 우상을 따르면은 기근이 오죠. 십삼 절 가볼까요? 마지막 보니까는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아여 쓰러지리라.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는 인생의 황금기로서 가장 돋보이고 힘이 가장 왕성한 그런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이 없으므로 삶의 목표를 잃고 나약한 모습을 여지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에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사야 사십 장 가볼까요? 보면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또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오 하나님 일어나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아름다움과 젊음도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메마르고 피곤하여 쓰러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충만하게 되면은, 충만하게 되면은 아름답고 건강한 삶으로 이제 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을 또 가볼까요? 십사 절 보니까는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여기서 세 가지 지명이 나오죠. 사마리아, 그다음에 단, 브엘세바. 그러면은 사마리아는 이스라엘 중부 지역으로 아합 왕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세운 곳입니다. 이런 그림이죠. 또 단은 이스라엘 최북단 지역으로 여로보암 왕이 금송아지 우상을 섬겼던 그런 장소입니다. 예, 단, 제일 꼭꼭 맨 위가 되지 이스라엘에서. 그 다음에 브엘세바는 이스라엘 최남단 지역으로 이것은 나라가 온통 우상 산당으로 덮여 있는 것으로서 아모스 선지자가 여러 신당, 산당들을 언급한 것은 당시 그 지역에는 지역에 따라서 여호와의 성미 변질되었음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브엘세바부터 단에서부터 중앙의 사마리아까지 참 변질됐어요. 성경을 보면은 역사는 우상을 만드는 역사와 부수는 역사의 반복이었습니다. 아론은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모세는 금송아지를 부-, 우상을 부숴버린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르네상스 이후 인류는 인본주의라는 우상 아래 유토피아의 신기루를 쫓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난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교만을 꺾으셨죠. 일 차 대전을 볼까요? 보세요. 세계 일 차 세계대전. 이거는 그 다음 거는요, 이 차 대전이죠. 이거는 노르망디 상륙작전이죠. 오늘날도 인간은 끊임없이 황금 만능주의, 과학 만능, 쾌락주의, 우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역사의 맷돌을 통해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들을 모조리 부수고 계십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나 이 코로나 얼마나 무서워요. 이게 누가 이럴 줄 알았어요? 또 지구 온난화의 재앙은 인류의 한계를 가르치는 것이죠. 보세요. 지난 아주 참 이천이십 년도는 희한한 해를 보내죠. 사무엘 울만이 쓴 청춘시가 있습니다. 이런 책인데 사무엘 울만이 쓴 청춘. 근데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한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을 뜻한다. 이런 게 이제 핵심이 그겁니다. 마음가짐을 뜻한다. 그래서요. 그래서 청춘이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 안이함을 뿌리치는 모험심, 그 탁월함을 뜻하기에 때로는 스무 살 청년보다 예순 살 노인이 더 청년일 수 있네.
세월은 피부의 주름을 늘리지만은 열정을 가진 마음은 시들게 하지 못하지. 사람들과 하나님으로부터 희망, 기쁨과 용기의 영감을 받는 한 언제까지나 청춘이네. 이 시는 맥아더 장군이 늘 읽던 시였는데 종군기자 프레드릭 팔머라는 분이 이 시를 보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청춘은 어떤 시기가 아니라, 아, 청, 아, 청춘이라는 것은 어떤 시기가 아니라 뭔가 아니 마음가짐이라는 거예요. 마음, 마음. 마음은 어떻게 먹냐 다르죠. 그러니까 아마 이십 대 노인이 될 수도 있고 육십 대, 칠십 대 청춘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그 프레드릭 팔머가 리더, 리더스 다이제스트에 소개를 해가지고 명작의 반열에 오른 것이 그 청춘이라는 책입니다. 모세와 갈렙이 노년에도 꿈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약속의 말씀을 가슴에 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모세는 백이십 세까지 기력이 쇠하지 않았고, 또 갈렙은 노인이 팔십 세였지만은 사십 대의 청춘으로 돌아가 그때나 지금이나 일반이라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외쳤던 것을 우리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 산지를 내게 달라. 이렇게 외치면서 난공불락의 요새를 점령해 난 것이 우리가 이제 지난 세기에 성경에 나오는 기록입니다. 모쪼록 말씀에 흠뻑 젖어서 기갈을 당한 이 완악한 세대에 생명의 말씀을 공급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며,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모세와 갈렙같이 험한 산지를 정복해 나가는 하나님의 군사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